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꺼주시길 바랍니다.
누나가 도망가면 돼. 여보, 여보 이쪽으로 가고 내가 이쪽으로 갈 테니까 어? 흩어져, 흩어져, 빨리 이쪽으로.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보야, 핸드폰 없이 못 살겠어.
아이고, 아유 좋은 아침이다. 에? 여보, 여보 언제 들어왔대?
응.
언제 들어왔어?
여보, 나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밤새 이거 지도로 이거 길 찾아가지고 겨우겨우 새벽에 들어왔어.
응. 아이 뭐 들어왔으면 됐지 뭐. 잘했어, 잘했어.
아, 나 어제 진짜 힘들었어.
아이 그만 울어. 아이고 그만.
아, 진짜 힘들었어.
아유 진짜 갈비뼈 기타 연주 들어간다. 배고프지? 내가 맛있는 밥 차려줄게. 얘들아 밥 먹자. 10초 준다. 3, 2, 1.
인사.
아, 배부르다.
아, 맛있었어, 맛있었어.
야, 진짜 웬일이냐? 어? 아니, 사실 오늘은 진짜 웬일로 음식이 맛있었어.
아니 우리 엄마가 보내주신 음식이잖아.
아, 어쩐지. 아니요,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와, 진짜 맛있었어.
아, 근데 핸드폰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 심심해. 아, 차라리 평일이면 학교 가서 애들이랑 놀 텐데 왜 아직도 일요일이냐고.
맞아.
그냥 TV나 봐야겠다.
어? 축구한다, 축구. 손흥민 슛! 골! 골! 골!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아빠 왜 다른 거 틀어?
트로트 봐야지.
아, 지금 손흥민이 골 넣었잖아, 골.
그러니까 엄지 엄지척 하잖아. 엄지 엄지척 봐야지.
축구 봐야 된다고.
나랑 봉자는 드라마 봐야 돼, 드라마.
아이 뭐야?
아, 저기 무슨 상황이니, 봉자야?
지금 저 남자 여자친구가 갑자기 사라졌나 봐.
그럼 빨리 찾아야지, 찾아! 찾으라니까!
못 찾겠다. 깨꼬리 깨꼬리 깨꼬리. 나는
아유 진짜, 아, 뭘 못 찾아 자꾸.
아이
아유 왜 트로트 보냐고. 드라마 봐야지.
아유 우울하잖아. 신나는 트로트 봐야지.
아이 드라마 보라니까.
아이
아이
아이, 나 축구 봐야 돼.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다들 안 뛰어? 후반전이라서 체력 다 떨어졌나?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아니, 지쳤어요 땡벌이 아니라 지금 후반전이라서 체력 다 떨어진 거라고.
아 그러니까 지쳤잖아.
아, 드라마 봐야 돼, 드라마.
아,
엄마, 엄마.
저 남자가 여자친구 찾았는데 딴 남자 만나고 있어.
그러니까 말이야, 저 남자 그냥 가만히 서서 뭐한디야. 답답하게 진짜. 아니 한마디 해. 아니 한마디 하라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이 그래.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뭐야, 엄마 왜 따라 불러? 드라마 봐야지.
내가 왜 따라 부르고 있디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축구 봐야 된다고, 축구.
에헤이, 이 녀석 진짜 이거.
아저씨 뭐 하는 거야? 아, 또 이렇게 허무하게 질 거야? 아니, 공잡으로 달려가라고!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 짠짜라짜.
아, 지금 아파. 축구 봐야 된다고.
짜라짜짜짜짜짜.
엄마, 딴 남자가 사촌 오빠였나 봐. 어, 근데 둘이 헤어지려나 봐.
뭐? 아이 그럼 오해를 풀어야지. 아유 왜 헤어지는 거야? 아이고 어째? 아이고 어째?
아모르 파티리 따따따 따라라 띠리 따따따 따리라
따따따따따.
엄마, 같이 춤을 춰.
띠리 따따따따라.
아이 또 따라 부르네 진짜. 왜 자꾸 왜 그러는 거야?
아, 신나게 트로트 부르면서 살자 좀. 아,
아이 됐어. 좋아 좋아.
짜.
TV 꺼. 어? 너네도 들어가서 공부해. 어 진짜 TV 보지 마. 빨리 공부해.
인사.
아니 얼마나 보기 좋아. 핸드폰 없으니까 애들은 공부하고 우리는 교양도 쌓고.
아, 그러게. 아, 좋아 좋아.
그치?
아, 이건 잘 모르겠다. 초등학교가 영어로 뭐였더라? 아, 누나, 초등학교가 영어로 뭔지 알아?
응? 진짜 장난하나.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아우, 참네 정말로. 아, 진짜.
누나 모르지?
어, 검색해봐. 검색하면 딱 나와.
아, 맞다 맞다. 아, 검색하면 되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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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해 빨리.
아, 잠깐. 아, 핸드폰 안 되잖아.
아, 맞다, 까먹었다.
아, 도대체 초등학교가 영어로 뭐야? 아, 아빠!
봉두야, 왜 불러?
아빠! 왜 떨고 있어?
아, 아니야, 뭔데, 뭐.
초등학교가 영어로 뭐야?
너는 아빠를 말해, 뭘로 보고 말해, 어? 자, 고등학교는 하이 스쿨, 어? 하이가 뭐야? 높다는 뜻 아니야, 그지?
오.
중학교는 뭐야, 어? Middle school, middle이 뭐야? 중간이란 뜻이잖아, 중간, 어?
오.
자, 그럼 봐봐, 어? 고등학교는 높은 거, 중학교는 중간에 있는 거, 그럼 초등학교는 아래에 있는 거겠지, 어? 그래서 초등학교는 다운 스쿨이다 이거야. 어, 다운 스쿨. 어.
에? 다운 스쿨? 너무 이상해.
너희들 저기 영어 자꾸 쓰지 말고 한글 써, 한글. 어? 오케이? Understand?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아, 아빠는 모르나 보네. 아, 그럼 엄마! 엄마! 엄마 괜찮아?
아, 여보, 왜 이렇게 떠? 왜?
엄마, 엄마! 어디 아파? 엄마! 아니, 아빠는 또 왜 그래?
너희들 공부 그만해. 어? 할 만큼 했어. 그만해, 그만해.
그래, 그만해.
어.
시작한 지 5분 됐는데?
그 정도 하면 됐어.
그래.
어, 우리 함께 같이 놀 수 있는 거 뭐 그런 거 없나? 어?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뭔데?
바로바로 진실게임 하는 거야. 진실게임.
진실 게임?
진실게임 할래?
좋은데?
인싸.
지금부터 이 거짓말 탐지기로 진실게임을 할 건데 진짜 용기 내서 진실을 말하는 거니까 절대로 화내기 없기.
아하. 아, 당연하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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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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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러면 나부터 한다.
어, 좋아.
아무 질문이나 해봐.
아, 좋아, 좋아. 내가 질문해볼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얼마 전에 봉자 화장대에 있던 10,000원이 없어졌거든? 어? 봉두, 네가 가져갔지?
그래, 맞아. 니가 하자지. 니가.
무슨 소리야. 내가 그 10,000원을 왜 가져가?
그래?
자, 나는 10,000원을 가져간 적이 없다.
없다. 눌러, 눌러, 눌러.
야!
너가 내 만 원.
아니, 화내지 않기로 했잖아. 화내지 않기로 했잖아.
그만 싸워, 그만 싸워. 그만 싸워.
아니, 뭘 싸워. 지금 내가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구만.
내 만 원, 내 만 원.
화 안 내기로 했잖아.
그만 싸워, 그만 싸우고. 자, 이번에 봉자, 봉자, 봉자 네가 해봐.
알겠어.
자, 내가 질문할게. 사랑하는 우리 딸 봉자야.
응?
아빠가 잘생겼어? 아니면 그 요즘에 걔 뭐야? 송강? 송강 걔가 잘생겼어?
아, 당연히. 우리 맛있는 아빠지. 나는 우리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잘생겼어.
좋아, 좋아, 좋아.
잘한대.
아들, 딸 사랑해. 너 이거 뭐야? 거짓말이야? 어?
아, 당연히 송강이 훨씬 잘생겼지, 아빠.
훨씬.
진실 말한다.
글쎄, 아빠는 몇 번째로 잘생겼어? 어?
아빠 한 그 42번째?
42번째로 잘생겼다고? 아니 뭐야 이게?
아, 진실 말해야 되잖아.
아 진짜 실망이야 진짜.
진실 잘 말해.
제 당신 나도 당신 마음 보고 좋아하는 거야. 어? 착해서 좋아하는 거라고.
당신 순서도 아닌데 진실 게임을 해.
아이 됐고 당신이나 해봐 빨리. 당신 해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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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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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좋아, 그럼 내가 질문할게.
오케이, 오케이.
아빠는 엄마가 해준 밥이?
응. 맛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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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아직 질문이 안 끝났는데.
아, 못 먹어, 못 먹어.
장난해 진짜?
아,
질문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그래?
아이, 뻔하니까.
아이 진짜 갈비뼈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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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다른 질문할게, 다른 질문. 자, 엄마랑 아이유가 있어.
응. 아이유, 아이유, 무조건 아이유. 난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장난해 지금 진짜?
왜 진심 말하는 건데 왜?
나도 당신 마음 보고 좋아한 거야. 왜 그래 진짜.
아 그래? 나도 당신 마음 보고 좋아한 거야.
아, 나 진짜 진짜.
어 진짜 뭐 어때 어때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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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진짜.
인사.
질문해봐.
내가 질문할게. 엄마는 다시 태어나도 아빠랑 결혼한다?
한다!
아? 이거 거짓 거짓 이거 손가락 찌르기다 이거. 좋아 좋아 아이고 해결될 걸.
진실이야!
아빠랑 다시 결혼하는 거야?
아이 왜 그래 이거?
너희 아빠가 이래봬도 얼마나 멋진 사람인데, 어? 마음 따뜻하고 너희한테 잘하고 우리 가족이 화목한 이유는 바로 하나! 너희 아빠 때문이야.
아이 여보 왜 이래 갑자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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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갑자기. 아이 진짜.
아, 진짜.
아이 너무해 사랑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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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사랑해.
아, 진짜 또 왜 그래? 아이고, 진짜.
둘이 보기 좋다.
누나, 누나.
어?
우리도 절대로 싸우지 말자.
그래.
그리고 돈은 잘 썼어.
뭐? 너 그 돈 내놔! 내 돈 내놔! 내놓으라고! 돈 내놓으라고! 인사.
자, 그래도 말이야 핸드폰이 안 되니까 어? 가족끼리 이렇게 게임도 하고 대화도 하고 너무 좋다 그치?
그니까.
대화하니까 너무너무 재밌어.
맞아, 맞아.
그래, 우리 이런 시간을 자주 갖자고.
그래 그래. 아 재밌다. 어, TV나 좀 볼까? 아, 뉴스 봐야 돼. 자, 뉴스 좀 볼까?
좋다.
자.
뉴스 속보입니다. 스마트폰에 침투되었던 바이러스들이 모두 사라졌다는 소식입니다. 지금부터는 스마트폰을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이상 뉴스 마치겠습니다.
뭐?
야, 그래, 그래.
잠깐만, 저기 대화 좀 하자면 여보 얘들아 대화하자면. 아이 나도 인싸 가지고 봐야 되겠다. 아이. <laughs>